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손하윤입니다. 제가 누구냐면요, 바로 그냥 손하윤입니다. 예. 3년 전을 마지막으로 영상을 찍은 저기 뭐냐 맛병 손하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웬일로 3년 만에 영상을 켰냐? 바로 여기 뭐냐 어딨노? <laughs> 요 병맛 실험 기억나십니까? 기억나겠나? 뭐 구독자가 3명인데 어쨌든 이거를 또 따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는 잠깐만, 이때 당시에는 보시다시피 고글을 꼈죠. 근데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대비해서 제가 최강의 무기, 와, 박수를 안 칠래야 안 칠 수가 없는 OS 방패. 야, 아, 폼 미쳤노. 이거를 딱 이제 껴주고 실험을 할랍니다. 근데 세팅 안 해놨네. 기다려보세요. 아! 야! 이게 웬일이야! 와. 이제 실험 저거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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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이시죠? 이거 0.5배속으로 보세요. 이렇게 물이 여기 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이 방패를 드니까 백마탄 왕자 같지 않습니까? 뭐라고? 백만톤 왕자라고? 야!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백만톤 왕자거나 백마탄 왕자거나 실험을 하러 가야겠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어디야? 바로 실험 장소입니다. 예. 자, 방금은 이거 뚜껑을 닫고 이렇게 했었죠. 예, 이번엔 뚜껑을 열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실험은 굉장히 안 위험하니까 방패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잠깐, 이 실험은 굉장히 위험하지 않으니 절대로 따라 하십시오. 자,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위에 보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위에 둥둥 떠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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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어! 어! 아, 여러분들 도중에 물을 그냥 엎질러 버렸네요. 예, 이러므로 굉장히 위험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낼 손하윤이 아니죠. 자, 바로 요즘 유행하는 물병 세우기 챌린지를 할랍니다. 자, 하나, 둘, 셋! 어쨌든 오늘의 영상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